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할 때 이런저런 내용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셨을 텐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정말 꼭 알아두셔야 하는 내용 다섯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뭐 안전한 교육원에서 해야 한다는 사람도 있고 플래너를 끼고 하면 좋다는 사람도 있고 교육원마다 금액이 천차만별이라 혼란스러우셨을 모든 것들을 제가 이 영상으로 전부 알려드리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안전하게 자격증 취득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시티비 규리쌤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영상의 주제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내용들을 모르고 시작했다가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없다거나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놓쳐버릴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자격증 취득하시길 바라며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하나씩 들어보시면서 내가 알고 있던 내용이라면 이해하고 있는 내용이 맞는지 체크해보시고 모르셨던 내용이라면 메모하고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교육원마다 비용 차이가 나는 가장 큰 이유는 학생을 관리하는 방식의 차이나 학습 플래너의 유무에 따라 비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어요. 보통 저렴한 교육원의 경우 에이아이가 응대하는 곳도 있고 간단한 일정 안내만 해주는 정도인데 과목당 오만 원 정도가 넘는 교육원은 학습 플래너가 있기도 합니다. 근데 상담을 받을 때는 일 대일 플래너라고 말하지만 행정실 직원들이기 때문에 여섯 시 이후나 주말 공휴일은 소통이 불가능하고 문자로 일정 안내만 남기는 곳도 있어요. 실제로 저도 이런 교육원에서 수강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소통의 부재가 너무 커서 힘겹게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보통 과목당 비용이 칠만 오천 원 이상인 곳들은 시험이나 과제, 토론 같은 평가들에 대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교육원입니다. 가장 복잡한 실습까지도 거주하시는 지역 부근으로 알아봐 주기 때문에 플래너의 인건비가 수강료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비용 차이가 어느 정도 납득이 되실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현장 실습은 백육십 시간만 복지시설에서 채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실습이라는 하나의 과목 안에는 세미나 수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을 진행하실 때는 실습 과목을 신청할 교육원과 백육십 시간을 채울 복지시설 이렇게 두 곳을 선정하셔야 하고, 세미나 수업은 실습 과목을 신청한 교육원으로 최소 세 번에서 많게는 열 번 정도 출석해서 수업을 듣기 때문에 실습 과목을 신청할 교육원은 내가 출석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교육원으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 수업 일정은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교육원에서 정해준 날짜에 무조건 출석을 하셔야 하니까 실습을 신청하실 때는 그 날짜에 내가 출석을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한 번이라도 세미나 출석을 빠지실 경우 실습 과목이 과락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실습을 다시 하셔야 해요. 그러니까 세미나 수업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교육원 선택을 어려워하시는데요. 제가 믿을 수 있는 교육원 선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를 검색하고 들어가셔서 표준교육과정 클릭 후 교육훈련기관 조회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내가 알아본 교육원 혹은 상담을 받아본 담당자가 소속되어 있다는 교육원을 조회하셔서 교육부 평가 인정을 받은 안전한 곳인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조회가 된다고 해서 모두 안전한 교육원은 아닙니다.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운영이 되는 교육원은 과목을 이수하는 평가 기준이 높아서 과락 위험이 있다거나 시스템이나 내부 관리가 불안정하여 나도 모르게 갑자기 문을 닫아버리는 교육원도 있거든요. 이 부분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만약 플래너의 도움을 받으며 과정을 진행하고 싶다면 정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플래너를 선택해야겠죠. 보통 플래너를 알아보실 때 찾아본 카페 글이나 블로그 혹은 유튜브를 시청하고 문의를 남겨 상담을 받고서 결정을 합니다. 상담을 너무 잘해주고 나한테 다 해준다고 한다. 그러면 바로 강의를 신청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나랑 너무 잘 맞는 플래너 같다고 해도 정말 믿을 수 있는 플래너인지 확인을 해보고 과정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분명 잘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막상 강의를 신청하고 나니까 제대로 된 안내를 해주지 않는다거나 문자나 카톡을 보내면 답변을 받는데 하루 종일 걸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심하면 연락 두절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플래너를 알아보실 때는 제가 앞에 질문에서 알려드린 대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서 평생교육원을 조회해보고 그 교육원에 소속이 되어 있는 게 맞는지 교육원에 문의를 하셔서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땡땡 교육원에 소속되어 있다고 하길래 교육원에 전화해서 확인해 봤더니 그런 담당자는 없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무조건 확인해보시고 진행하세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방법은 알겠는데 그러면 어떤 강의를 들어야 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과목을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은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습 선이수 과목을 먼저 들어라. 실습 과목을 신청하실 때는 필수 과목 네 개와 선택 과목 두 개를 실습을 진행하려는 학기 이전 학기에 먼저 수강을 해놓은 상태여야 합니다. 실습은 일정을 맞춰서 진행해야 하는 과목인 만큼 내가 실습할 여유가 생겼을 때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유리하거든요. 내가 시간적으로 갑자기 여유가 생겨서 중간 학기에 실습을 미리 나가려고 했더니 선 이수 과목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신청이 불가능하다면 너무 아깝겠죠? 두 번째, 건강가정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과목으로 선택해라. 건강가정사는 건강가정지원센터나 다문화가정지원센터 등의 센터에서 우대사항 혹은 필수사항으로 두고 있는 자격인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할 때 이수하는 과목이랑 겹치는 과목들이 많아서 사회복지사 과목 선택만 잘 한다면 두 과목만 추가 이수해도 동시에 자격을 취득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취업에 도움이 되는 과목을 선택해라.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장애인 복지시설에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장애인 복지론 과목을 이수했는지 취업을 지원한 시설에서 확인할 수도 있어요. 혹은 의료사회복지사나 정신건강사회복지사 등 전문적인 분야로 진출할 거라면 의료사회복지론, 정신건강론, 정신건강사회복지론 등의 과목을 필수로 이수해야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꼭 신경 쓰시면서 과목을 선택하셔야 해요. 제가 가시티비에 올려놓은 영상 중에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과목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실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년제 졸업 이상의 학력이 필요한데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신다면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이신 분들도 간단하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최종 학력별 취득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온라인 강의 열여섯 과목과 실습 한 과목으로 총 열일곱 과목만 이수하시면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고 기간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가 걸려요. 그리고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이신 분들은 이 년제 전문학사 학위를 같이 취득하셔야 해서 온라인 강의 열 과목이 추가되어 온라인 스물여섯 과목과 실습 한 과목을 이수하시면 되시고 과정에 따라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의 기간이 걸립니다. 이전 대학교에서 이수하신 과목이나 학점이 있다면 과목 수와 취득 기간을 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방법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어떤 과정을 진행해야 하는지 나에게 맞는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로 상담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씩 개인에게 맞는 과정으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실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탑 파이브를 알려드렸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한 과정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에서 알려드린 정보들은 기본적으로 꼭 체크하시고 과정을 진행하셔야 해요. 나중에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생길 수도 있고 자격증을 취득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의 내용 기억하시면서 안전하게 자격증 취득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상담 링크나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규리쌤이었습니다. 안녕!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